2014년 11월 6일 목요일 2시 30분 본관 6층 국제회의실에서 2014 대학생 국제 통일 심포지엄이 있었습니다. 이 행사는 대한민국 통일의 이해관계에 있는 국가 학생들 간의 통일에 대한 토론회를 통해 대학생들의 통일인식을 제고시키기 위하여 개최되었습니다. 이날 자문위원, 선문대학교 학생, 외국인 유학생 등 약 300명이 참석하여 통일에 대해 열띤 토론을 하였습니다. 개회식에서는 민주평통 천안시협의회 회장의 환영사가 있었습니다. 김승태 협의회장은 인사말을 통해 민주평통에 대해 소개하며 진지한 토론에 대한 기대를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으로 심포지엄에 대한 소개가 있었고, 이어서 발표 및 토론이 진행되었습니다. 언론광고학부 오준태 학생은 독일 통일을 통해 본 남북통일과 우리의 과제라는 주제로 준비한 발표를 통해 통일에 대한 포부를 밝혔습니다. 금번 심포지엄 토론은 국제관계학과 사카키바라 키호의 사회로 진행되었고, 독일 대표로 참석한 신학순결학과 글러스 벤 코타로 외 5명의 열띤 토론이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진행된 질의응답은 방청객과의 자유토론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마지막 폐회식을 끝으로 이번 행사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러한 행사가 일회성에 그치지 않도록 지속적 관리를 통해 활성화시켜 통일 분위기 제고에 기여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sunmoon Weekly News 이석현 기자였습니다.